하나, 둘, 셋. 자, 3월 20일 고2 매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좀 늦었는데 죄송합니다. 왔다 갔다 좀 왔다 갔다 하느라 또 OT를 하느라 시간이 좀 늦었네요. 우선 1과부터 1페이지부터 볼게요. 1페이지 보시면은 여기 매원이 올림포스 요거 단어 맞죠? 제가 하나씩 다 확인해봤는데 이거 맞죠? 그래서 1-1번, 1강의 1번 요거 2024년 9월 18번인데요. 우선 요 18번 특히 1과는 시험 문제 안 나올 거예요. 웬만하면 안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지문 시험 범위가 36개잖아요. 그래서 1과 2과는 웬만하면 안 나오는데 나오더라도 쉬울 거예요. 근데 이걸 낸다? 진짜 미친 듯이 짜잘한 거 낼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몰라서 여기 1과 2과는 아주 짜잘한 것까지 할 거예요. 짜잘한 거. 아주 짜잘한 것밖에 낼 게 없거든. 자, 우선 교재 보세요. 우선 해석은 쭉 보시면 여기 혹시 해석 안 될 만한 게 있나요? 없죠? 혹시라도 몰라서 말씀드리는 건데 두 번째, 아니 첫 번째 문단에 두 번째 줄에 프로그램 다음에 that 보이죠? 프로그램 다음에 that 보이죠? 자, 이건 해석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명사 뒤에 that이 있으면 어떻게 하라 그랬죠? 요 앞에다가 이렇게 괄호만 치면 된다 그랬죠? 그렇게 이렇게 꾸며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램은 프로그램 어떤 프로그램이에요? University가 제공하는 그 프로그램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 관계대명사는 그딴 거 몰라도 돼요. 명사 뒤에 that 나오면 무조건 앞에 거 꾸며준다. 다시 말해 해석을 뭐라고 한다? 뭐뭐가 뭐뭐 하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이거 쓰지 마. 쓰는 거 이따 하시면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문단에 found 다음에 that 있어요. 자, 이런 건 뭐야? 동사 뒤에 that이 나오죠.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접속사라고 그러죠. 근데 접속사라는 거 외울 필요 없다 했죠. 분명히 이 뒤에 또 명사 동사가 나올 거야. 그럼 얘는 해석 어떻게 하면 돼? 뭐뭐가 뭐뭐 하는 것을로만 해석하시면 돼요. 여기는 어떻게 찍찍 그으시면 제일 편합니다. 네, 동사 뒤에 that 나오면. 해석을 어떻게 하냐? 나는 발견했다. 증명서가 100시간의 상담을 한 이것이 요구되어진다는 것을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이거 말고도 해석이 안 되는 건 단어를 모르는 거야. 자, 단어를 모르시는 거는 여기 색깔마다 다 연결돼 있잖아. 이거 연결해서 단어 꼭 확인하세요. 아시겠죠? 다음에 세 번째 문단을 보시면 however 돼 있는데 요런 however 같은 경우는 특히 나오면은 연결사는 세모로 칠을 해 놓으세요. 세모 해보세요. 아, 이건 중학교 때나 고1 때 다른 학원이나 아니면 이제까지 자기가 했던 경험상 세모가 아니고 저는 영여사마다 네모를 쳤어요. 그러면 상관없어요. 네모 쳐도 돼요. 네모 쳐도 돼요. 제가 쓰는 교재에서 다 세모이기 때문에 저는 세모로 한 겁니다. 이 세모로 한 표시는 뭐냐면 순서 문제 내기 좋다는 거야. 자, however의 뜻이 뭐죠? 그러나죠. 다시 역접이란 얘기예요. 앞뒷 내용이 반대예요. 그래서 however 앞쪽에 하고 뒤에 하고 반대죠. 앞에는 뭐래요? 100시간 증명서 필요하대. 그런데 나 그거 안 될 것 같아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밑에 so. so도 당연히 세모를 치셔야겠죠. so의 뜻이 뭐예요? 그래서죠. 그러면 얘는 요 앞에는 so 만약 가능하다면 나는 정말 요청을 하는데 연장 좀 해주세요. 그럼 이 앞에 그 원인이라고 했지. 원인 뭐야? 내가 못할 것 같거든. 그러니까 연장 좀 해줘. 그래서 원인 결과에 따라서 얘도 순서 문제로 내기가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제가 순서 문제 얘기했는데 이거 그냥 저는 해석 이런 거 however나 so 뭐 순접 역접 생각 안 해도 순서 문제 푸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데요 하시는 분은 이거 하지 마. 알겠지? 근데 순서 문제가 자꾸 틀려요 하시는 분은 이거를 고려해 보고 생각해 보고 문제를 푸는 걸 연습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다 풀리는 분은 이미 어릴 때 많은 소설책, 많은 책을 보면서 이거 다음엔 요 앞뒤 내용 반대했구나. so 다음에 요 앞에 원이고 얘는 결과였구나. 다 이미 머릿속에 들어있어. 자동적으로. 자동적으로. 자동. 우리가 걸을 때 생각하면서 걷진 않잖아. 왼발을 30cm 올려서 앞으로 15좀 각도 정도 내민 다음에 뒤꿈치부터 내려갖고 그와 동시에 오른발에 왼발에 오른발에 오른발에 이곳에 뒤꿈치부터 들면서 몸을 약간 앞으로 숙인 후 앞꿈치를 떼면서 힘을 가하여 앞으로 내찬다. 이렇게 걷진 않잖아. 하지만 우리 아기 때 이렇게 배웠다. 니네가 태어나서 얼마 안 됐을 때 엄마가 막 자, 이렇게 앞발 오른발 하면서 막 하나 배웠을 거란 말이야. 근데 지금은 그렇게 걷지 않잖아. 똑같은 거예요. 그게 안 되시는 분은 이걸 연습하셔야 돼. 맞죠? 순서 문제가 정답 확률이 50%에서 안 된다. 그분들이 무조건 이걸 연습하셔야 돼. 그 다음에 so 그 문장 바로 밑에 보시면 두 번째 줄에 I am sure 돼 있어요. 자, 이거 뭐냐면 이 동사 뒤에 that이 얘가 이렇게 생략이 가능해. 생략. 생략. 그러니까 여기 I am sure 다음에 that이 생략된 거야. 그러면 요 여러분들은 여기에 Sure 뒤에다 띡, 찍 그어놓고 밑에 that이라고 써놓으세요. that이 생략된 게 보여야 돼. that이 생략된 게 나는 보자마자 보였다? 왜 보였을까, 선혜야?
학습해서.
그러니까 무엇을 근거로 내가 that이 생략돼서 판단했을까?
그 한 문장에 동사랑
동사가 두 번 나오니까. 주어 동사가 두 번 나오니까. 그러니까 I am sure 동사가 나왔는데 I will be 동사가 또 나왔죠. 주어 동사가. 그래서 아, that이 생략된 건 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 해석도 뭐뭐 한다는 것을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확신합니다. 나는 제출할 수 있다는 것을로 해석하시면 돼요. 이해됐죠? 해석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린 것 계속 이제 이거의 반복이야. 계속 이거 반복이야. 이거 말고는 주어 동사 목적어밖에 없어. 그럼 나머지는 해야 될 게 뭐겠니? 1호님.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연습.
제가 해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린다면은 해석이 다 될까요? 안 될 수도 있겠죠. 언제 안 될까요? 1호님.
단어 모를 때.
단어를 모를 때. 그러니까 단어를 모르는 건 어떻게 해결이 안 돼. 시험 기간 동안 단어는 꼭 외우셔야 됩니다. 3레벨까지 특히 25 이상까지는 마무리를 해야 여러분 보기를 볼 때 이게 단어가 뭐지? 나 분명 이 내용 다 아는데 보기를 몰라서 못 풀겠네? 이런 문제가 안 생겨요. 좀 더 하려면 사실은 여러분 학교 선생님이 적어주는 반의어, 유의어는 외워두셔야 돼. 선생님 분명히 필기를 해주실 거야. 반의어하고 유의어는 몇 개. 근데 그걸로 꼭 바꿔놔. 그걸로 바꿔놔. 왜냐면 그래야지 평균이 떨어지거든. 그래야지 공부하는 애, 안 하는 애 차이가 나거든. 그리고 다 점수가 달라야 등급을 낼 수가 있거든. 동점자가 많으면 등급을 못 내요. 아시죠? 어? 100명 중에서 5명이 100점이면 그 학교는 1등급이 없는 게 돼요. 그래서 동점자가 한 명이라도 생겨서 그 등급이 하나 떨어지면 진짜 교장한테 끌려가서 뒤지게 쳐맞아요. 자, 여기는 해석상으로는 요거만 하시면 되고 문법은 두 번째 문단에 보시면 두 번째 문단에 두 번째 줄에 experience 다음에 is가 있어요. 자, 요렇게 is에 만약에 문제를 내가 푸는데 blah blah is에 밑줄이 그어져 있어요. 그러면 이 문제는 99% 무슨 문제일까? 이온님. 문법 문제야.
수일치 문제.
수일치 문제겠죠. 그럼 수일치 문제는 뭘 찾으면 돼요? 주어를 찾으면 되겠죠? 주어는 어디 있어요?
제일 앞에 명사에 이게 바로 생각나면 돼요. 그래서 제일 앞에 명사 찾아가면 돼요. 그래서 여기 is가 되지. 제일 앞에 명사가 있어. certification 이네. 그죠? 이해됐어요? 그럼 I까지는 가면 안 되죠. I found that, that 뒤부터 보는 거야. 제일 앞으로 가랬다고 I로 가면 안 돼. 이호님, 요 정도는 어렵지 않죠? 간단한 거죠? 어. 근데 얘는 시험에 안 낼 거야. 답이나 왜 안 낼까?
<clears throat> 명사가 이렇게 복수 명사가 없어서.
특히 is 바로 앞에 명사가 단수여서 시험에 안 내는 거예요. 알죠? 어. 요런 거는 생각을 해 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문법이 요거 말고는 없겠네요. 그 밑줄만 몇 개 쳐놓을게요. 자, 방금 experience 그 밑에 however가 들어가는 문장이 제일 complete 밑줄 치세요. 어휘 문제 자주 나오는 거 밑줄 치는 겁니다. 기출 문제에서. 그 다음에 그 다음 문단이 extension 밑줄, 그 밑에 obtaining 밑줄, 그 밑에 submit 밑줄, 그 다음 문단 두 번째 줄에 appreciate 밑줄. 자, 요 정도 어휘가 잘 나오는 거고요. 어휘는 반대말이 있는 게 잘 나와요. 그래서 반대말이 있는 것들 주제와 관련된 것만 밑줄 쳐봤습니다. 혹시 세 번째 문단에 required에 ed가 붙었죠? 현서야, 이거 pp인 거 알겠어? pp? pp가 앞에서 꾸며주는 것도 알겠어?
네.
required가 뒤에 counseling, experience 꾸며주는 거야. 근데 이렇게 명사 앞에서 꾸며줄 수도 있어. 그것도 이해가 가? 어. 그러면 선혜야, 제일 제일 앞에 to whom it may concern이라고 돼 있거든. 제일 앞에.
어디요?
제일 앞에, 제일 위에, 제일 위에 to whom it may concern.
아,
이거 왜 whom 써 있는지 알아?
인간 말하는 거.
응?
그 대상이 인간이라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인간이어서 whom이지. 그럼 which는 안 되는 거 알겠어? who는 안 돼?
후?
To who 본 적 없지? 응. 그게 왜 그러냐면 전치사 뒤에는 무조건 명사만 나와야 되는데 이 명사를 다른 표현으로 뭐냐면 전치사의 목적어란 표현을 해요. 전치사의 목적어란 표현을 해요. 문법적으로 이런 표현을 해. 그게 뭐냐면 여기다 무조건 목적격만 써야 돼. 다시 with I 본 적 없죠? With me잖아. 그죠? 그 다음에 뭐 for him이지 for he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기 무조건 목적격을 써야 돼. Who는 주격이야. 그럼 그거의 목적격이 whom이야. 그래서 무조건 전치사 되면은 whom만 써야 돼. Whom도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진짜 이거 문법 문제 내면 미친 거예요. 근데 지금 매원고의 시험 문제가 무슨 미친 짓을 할지 몰라서 설명드리는 겁니다. 다음 넘겨보시면 여기는 지금 문장들이 좀 긴데 그래도 어려울 건 없어요. 이거랑 딱 다 반복이에요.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교재 보세요. 자, 강의 좀 볼게요. 나는 would like to 밑줄 치시고 want라고 써놓으세요. would like 12페이지, 12페이지, 12페이지. 자, would like to 밑줄 치시고 want to랑 같은 말이에요. 그냥 want to에 좀 예의 차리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나는 draw your attention, draw가 끌어당기다야. 너의 관심을 끌어당기고 싶어. 이 문제에 that 나왔네. 우리 뭐 해야 돼? 이렇게 표시하시면 되겠죠? 바로 치시면 돼요. 그럼 이제 문제를 꾸며주겠죠? 어떤 문제냐면 자주 발생하는 30번 버스와 함께, 그래서 there is 있다죠. 버스 정류장이 요 중간쯤에 있는데요. Fanny Road로 가는데, Fanny Road 따라가는데, 자, 그곳에서 30번 버스가 멈춰야만 해요. 자, 컴마 뒤에 at which 있죠. 밑에 where이라고 써놓으세요. 전치사 플러스 which는 where이나 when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럼 이거 where이 맞냐 when이 맞냐 이딴 건 안 나와. 우선 제가 where로 바꿔놓는 건 설명하기 편하고 하려는 거예요. 뭐냐면 여기 명사 뒤에 that이 있죠. 이거나 where이나 해석은 어차피 똑같아요. 앞에 거 꾸며주는 거야. 자, Fanny Road인데 어떤 road냐면 35번 버스가 멈춰야만 하는 그 Fanny Road에 버스 정류장이 있다예요. 알죠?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근데 Fanny Road 꾸며주는 건 아닌 것 같죠? Bus stop을 꾸며주는 것 같죠? 근데 그게 중요하진 않아. 중요하지 않아. 문법 문제랑 독해할 때는.
그리고 are supposed to 돼 있는데 밑에다가 must라고 써놓으세요. Be supposed to는 must하고 비슷한 표현이야. 근데 실제로는 must하고 같은 말은 영어에는 없어요. 그 영어에서 must는 쓰지 않아요. 웬만하면. Must는 언제 쓰냐? 군대에서나 써요. 너 이거 안 하면 넌 돼질 줄 알아, 이 새끼야. 이럴 때나 쓰는 거예요. 굉장히 강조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be supposed는 굉장히 정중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should는 언제 쓰냐? 부탁할 때 쓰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시험 문제 그런 거 안 나오잖아? 몰라도 돼. 그냥 should나 must나 be supposed나 똑같은 거야. 그냥 다. 뭐뭐 해야만 한다야. 그 다음에 이것은 자, appear 밑에 seem이라고 써요. seem. seem. Appear는 seem하고 그냥 똑같은 말이에요. seem이 뭐죠? 보이다죠. 그러니까 appear도 보이다야. 이것은 아마 보일 거예요. However 세모 치시고. 자, 뭐처럼 보이냐면 너의 운전사 중에 몇 명이 인식을 못하거나 이 버스 정류장에 대해서 또는 몇몇 이유 때문에. 자, for이 때문에요. Because나 because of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길게 쓰기 싫으면 그냥 for이라고 씁니다. Because랑 because of 구별하기 싫으면 그냥 for 씁니다. 자, 몇몇 이유 때문에 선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을 무시하기로. 자, 컴마 뒤에 ing 나왔죠? 이런 거 우리 분사 구문이라고 합니다. 근데 분사 구문 이름 몰라도 돼. 이렇게 생긴 형태는 이렇게 해석한다만 암기하면 돼. 컴마 나왔지? 그럼 무조건 우리는 그리고 붙이면 돼요. 그리고 ing는 그냥 동사니까 뭐뭐 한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컴마 나오면 무조건 그리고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시하는 걸 선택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합니다. 지나쳐서 버스가 가득 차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 even though도 세모 쳐볼까요? Even though도 역접이야. 앞에는 버스가 그냥 간대. 뒤에는 가득 차지 않았대. 둘이 반대죠. 가득 찼으면 갈 수도 있지. 근데 가득 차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가네. 이 내용입니다. Even though도 세모 치시고 그 다음 문장 이것은 감사할 겁니다. 만약 네가 너의 운전사들에게 remind 상기시켜 준다면. 자, 이렇게 동사 뒤에 that 나오는 게 있잖아. 동사 뒤에 that이 중간에 뭐가 들어가는 경우 있어요. 요 중간에.
뭐가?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말하다 할 때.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상기시키다 할 때. 이때는 중간에 누군가에게 뭐뭐가 뭐뭐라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remind your drivers 뒤에 띡찍 그어주세요. 이렇게 그어주란 얘기예요. 이렇게 그어주란 얘기예요. 자, 이거 표시하시는 거 여러분이 원래 쓰고 있던 방법이 있으면 굳이 바꿀 필요는 없어요. 근데 가장 흔하게 쓰는 방법, 가장 시중에 교재에서 많이 쓰는 방법, 자이스토리나 EBS 교재 많이 쓰는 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기가 편한 거 있으면 쓰셔도 돼. 알겠죠? 아무튼 여기부터 명사절이 다시 시작한다는 표시야. 어? 명사절 뭔지 모르겠어? 괜찮아. 그건 몰라도 돼. 자, 너의 기사에게 상기 중입니다. 이 버스 정류장이 존재한다는 것을. 또 that 나왔네. 자, 이런 걸 우리는 병렬 구조라고 그러죠. 그래서 위에 drivers that 위에다 1 써시고 그다음에 and that 뒤에는 2라고 써주세요. 그래서 그들이 반드시 멈출 준비가 되어져야 한다는 것을, 해석은 똑같아요. 그래서 나는 기대하는 중입니다. 개선되기를 이 서비스가 곧. 여기까지가 해석이에요. 자, 해석상으로 큰 무리 없죠? 근데 여기는 약간 중문, 복문, 다시 말해서 주어 동사 여러 번 는 게 많아서 해석을 한번 해드렸던 거예요. 자, 문법은 그냥 다 동그라미 치세요. 자, 첫 번째 문단 두 번째 줄에 occurs에 동그라미. 두 번째 문단에 첫 번째 줄 제일 뒤에 at 동그라미. 그 밑에 which 동그라미. 그 다음에 세 번째 문단은 세 번째 줄에 ignore 이 뒤에는 컴마 동그라미, driving 동그라미. 그 다음 번 문단은 두 번째 줄에 exists의 동그라미. 그 다음 문단은 look forward to에 있는 seeing의 동그라미. 자, 현서야, 여기 occurs에 동그라미 왜 쳤을까? 응? 우선 수일치. 수일치인데 앞에 that이 있는 거 보니 이거 주어가 뭔지 찾아야 돼. 근데 이건 주어가 이미 생략됐죠? 관계대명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선행사를 찾아야 돼. 근데 얘도 시험 문제는 잘 안 나올 거야. 왜? 앞에 선행사로 할 만한 게 attention이든 problem이든 무조건 단수네. 무조건 occurs죠? 그죠? 그럼 또 다른 건 나올 수 있는 게 뭐냐? occurs 밑에 이렇게 써놓으세요. 자, 자동사란 얘기죠. 자동사는 특징이 뭐냐? 수동태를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일이, 이 문제가 발생시켜요. 발생돼요. 발생되죠. 하지만 occur 자체가 뜻이 수동이기 때문에 수동태를 쓰지 않아요. 그런 걸 뭐라고 하냐? 자동사라고 그래요. 학교 선생님이 이런 거 나오면 꼭 자라고 써줄 거예요. 그럼 학교 선생님이 앞으로 자라고 써주잖아? 그 얘기는 이거 문법 문제 낼 거면 이렇게 낼 거다. is, occurred 이렇게 수동태로 바꿔놓을 거다. 그럼 얘는 틀린 거다. 이거를 줄여서 얘는 자동사라고 말하는 거야. 알겠죠? 다음. 자, 두 번째 문단에 at which 썼는데 at which는 자, 제가 이거 at which를 뭐라고 써놓으랬죠? where 써놓으랬죠? 그죠? 어? where 써놓으랬죠? 근데 이 where를 that으로 바꿔도 돼요. 그렇지? 그러면 at which니까 at that은 안 되나요? 얘는 안 돼요. at that은 안 돼요. 근데 여기서 that도 안 돼요, 지금은. 왜 안 될까, 선혜야?
쉼표가 있어서.
앞에 쉼표가 있어서 that이 안 되는 거야. 다시 말해서 컴마나 또는 전치사 뒤에 that을 쓰는 건 안 되는 거야. 이건 그냥 정해져 있는 규칙이야. 규칙이야, 그냥. 그래서 at which를 where로 써도 맞아요. 그 다음에 이거 which로 써도 맞게 하는 방법이 있어. 선혜야, 뭔지 아니?
어,
At을 맨 뒤로 보내면 돼요.
맨 뒤로.
작년에 그렇게 냈어요. 여러분 학교에서. 그러니까 이거 at which를 which로 바꿔놨단 말이야. 그러니까 애들이 다 어떻게 해서 어, 틀렸네? 그래서 찍 그었지? 근데 맞는 거야. 전치사를 제일 뒤에 보냈어요. 애들이 쌍욕을 했어요. 아, 이게 뭐야. 근데 저는 애들 쌍욕을 했어요. 가르쳐 줬잖아. 가르쳐줘도 틀리. 근데 가르쳐줘도 틀릴만한 게 이런 문법에 하나만 가르쳐줬겠니? 수십, 수백 개 가르쳤을 거 아니야. 그 중에 이걸 기억하는 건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원리를 이해를 해야 돼. 원리를 이해를 해야 돼. 그러니까 요게 왜 at which냐면 저 뒤에 bus stop을 넣어봐. 그게 stop the bus stop이야? Stop at the bus stop이야? 이거를 생각을 해야 돼. 문제 풀 때. 뒤에 들어갈 때 선행사가 들어갈 때 전치사 플러스로 들어갈 거냐 그냥 들어갈 거냐 이걸 생각해야 돼. 지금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이 이해가 안 가시는 분은 문법 문제 여기까지 안 들어가도 돼. 이렇게 된 문제 작년에 딱 한 문제 써. 문법 문제 15문제 중에 딱 한 문제만 이랬단 얘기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꼭 시험 못 본 애들은 내가 이런 말 하잖아. 이거 하나에 꽂혀갖고 이거 환장해. 헉, 이거 나올지도 몰라. 그리고 안 나오면 아씨, 외웠는데 안 나오지? 중요하지 안 나와서 안 나온 거야. 한 문제 나왔단 얘기야. 알겠죠? 중요한 건 수일치가 제일 많이 나왔어. 수일치가. 정답 중에 반이 수일치야 그냥. 정답 중에 반이. 다음. 자, 아까 컴마 뒤에 driving에 동그라미 했죠? 요 컴마 ing는 이 컴마 ing는 요거 제가 그리고라고 해석하랬잖아. 그 얘기는 원래 문장이 이거야. And 그 다음에 주어가 뭐였니? 누가 운전해야 돼? Drivers지. And they drive. 원래는 이거였어요. 원래는 이거였는데 and 지우고 they 지우고 여기다 그 표시로 ing 붙인 거야. 그게 분사 구문이야. 자, 이거 써놓으세요. 이렇게 써도 맞아요. 이렇게 쓴 다음에 they는 가로쳐. 자, they는 있어도 없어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and drive 맞아. And they drive 맞아. And driving 틀려. 그냥 컴마 drive도 틀려. 알죠? 요것도 이해를 해야지 푸는 거야. 이해를 해야지. 그래서 맨날 그냥 컴마라면 뒤에 ing 쓰면 어 맞아 이러고 풀면 안 되는 거야. and가 있으면 얘는 틀리는 거야. ing가. 맞죠? 그 이유는 뭐냐면 이 and 왜 쓸까? 주어 동사 한번 또 쓰려고. 주어는 똑같으니까 생략 가능해. 맞죠? 그럼 and가 없으면 왜 ing 붙여요? 동사 쓰면 안 되니까 동사 역할을 할 수 있고 형용사 역할을 할 수도 있고 명사 역할도 할 수 있는 ing, driving을 쓴 거예요.
쌤, 근데 그 접속사가 살아있는 분사구문도 있잖아요.
접속사는 그건 언제 써주는 거냐면 혹시 해석하는 애가 해석을 이상하게 할까봐. 이상하게 할까봐. 그래서 보통 접속사가 살아있는 분사구문은 수동태 분사인 경우가 많다. 분사구문을 왜 만들까? 그거부터 알아야 돼.
말 짧게 하고 싶어서.
짧게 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수동태는 무조건 be PP잖아. 주어, be, PP. 단어가 세 개잖아. 근데 그걸 PP만 쓰면 단어를 무려 두 개나 줄일 수가 있지. 근데 연결사도 생략해도 돼. 근데 나는 여기 after의 뜻을 가진 분사구문을 쓰고 싶은데 이거를 안 써주면 애들이 when이나 while로 해석할 것 같아. 그러면 써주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접속사 살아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것도 틀린 건 아니야. 맞죠?
그럼 and driving을 하면 틀린 거예요?
And, 이 and 얘는 접속사하고 좀 달라요. 그 접속사하고. 그러니까 얘는 뜻이 없잖아.
네.
굳이 써줄 이유가 없는 거야. And는. And는 굳이 써줄 필요 없는 거야. 이제 그것까지 따지고 나면 이제 병렬 구조가 깨져 이제 막. 그 환장하는 거야. 그래서 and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어떤 문법학자들은 그때 쓰는 접속사를 전치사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after나 before는 전치사나 접속사 둘 다 쓰거든. 그럼 when이나 while도 전치사 쓰인 거 아니니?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확립된 건 없어. 왜? 언어잖아. 언어잖아. 과학처럼 규칙이 딱 정해져 있는데 우리가 찾으면 어? 그게 진리야 이게 아니고 사람들이 그냥 그렇구나 하면 그게 진리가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영어학자들이 그냥 when이나 when after나 before처럼 when도 전치사 이라고 우기면 되지 않을까 이러고 있어야지. 자, 그리고 그 밑에 exists 얘도 자라고 써놓으세요. 그러니까 버스 정류장이 지가 생긴 만든 게 아니고 만들어졌잖아. 존재되어지는 거잖아. 하지만 얘는 자동사예요. 수동태 쓰면 틀린다는 얘기야. 그 밑에 look for to ing seeing의 동그라미. to 다음에 ing는 건 외우라고 그랬죠? 이 to가 뭐라서? 전치사라서. 자, 뒤에 두 개 더 할 거예요. 눈들이 풀고 있는데 5분만 쉬었다 할게요. 되게 집중하고 있는데 눈이 풀려. 막 못.